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 라이프의 행복 전도사 전창진이에요. 오늘은 어, 처음으로 이렇게 차량 리뷰를 해드리는데요. 어, 이 차는 bmw 사 시리즈 그란쿠페 모델이고 디젤 모델이에요. 사이공 디 모델이고, 이 차가 저희 회사 팀장 차예요. 근데 운용리스로 월 육십구만 원에 이 차를 뽑았습니다. 그때 할인율도 많이 들어갔고 한 이 년 전에 이 차를 뽑았는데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을 했죠. 그래서 이 차를 제가 시승기를 찍어 보려고 합니다. 이 키를 가지고 그냥 손만 집어넣으시면은 문이 자동으로 열려요. 그리고 문을 닫으시고 여기에 네, 이 초만 올려두시면은 네, 백미러까지 자동으로 잠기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휠은 십팔 인치 타이어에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고요. 아, 트렁크를 와보시면은 네, 골프백이 한 두 개 정도 들어갈 크기의 어, 트렁크 공간이 어, 넉넉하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 끝에 어, 트렁크 끝에 저쪽에 손잡이가 있는데 이쪽 부분에 이렇게 딸깍 누르면은 네, 접혀집니다. 이 양쪽도 같이 접혀져서 평평하게 만들 수가 있고요. 어, 사 대 이 대 사 폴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짐도 훨씬 많이 실을 수가 있죠. 저희 테코 팀장이 예전에 그냥 누-, 누워서 여기 이불을 깔고 자더라고요. <laughs> 그 정도로 네, 적재 공간도 넓고 합니다. 그리고 이 트렁크의 안전성을 한번 볼게요. 한번 제 머리를 희생해서 네, 이 정도. 네, 조금, 조금 살짝 아픈데요. 다시 해볼까요? 여기 찔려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어, 네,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한번 옆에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여기서는 힘을 약간 줘야 안 내려가고요. 네. 어, 운전석은 음, 정말 차체가 좀 낮아요. 어, 의자 자체가 낮아가지고 어, 최대한 낮추고 이 핸들만 살짝 당겨주시면 어, 그래도 어, 뭐 이 정도 가격대에서 그래도 스포츠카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는 있어요. 어, 핸들도 굉장히 앞으로 많이 당겨지고 거의 스포츠카라는 느낌을 조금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앞좌석에 이만큼 맞춰놨는데 뒷좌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연 뒷좌석 넓이는 얼마나 될지.
네, 똑같이 앉았는데 어, 뒷좌석은 굉장히 많이 좁아요. 이게 주먹 하나가 다 안 들어갑니다. 제가 뭐 다리는 좀 길긴 한데 <laughs> 네, 키가 백팔십삼이거든요. 근데 네, 주먹 하나가 안 들어갈 정도고, 어, 이 등받이는 조금 각도가 많이 세워져 있어요. 이 위에 보시면은 살짝 파여 있긴 한데, 네, 이 윗부분이 파여 있기는 한데 그래도 살짝 닿고요. 그래서 살짝 숙이면서 주행을 해야 돼요. 네, 제가 뒷자리에 탔을 때는 어, 조금 되게 좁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요. 제가 어, 이전에 G 칠십을 탔었는데 G 칠십보다도 살짝 불편한 느낌, 등받이 각도가 좀 많이 세워져 있어요. 그리고 내장은 꼬냑 시트예요. 이쪽 부분은 음, 마감재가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너무 싼 티가 난다고 해야 되나? 이게 오 시리즈랑 비교를 했을 때 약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조금 싼 티가 나요. 예, 제가 전에 G 칠십을 탔었지만 그 차보다도 제가 제일 기본 등급이었거든요. 근데 그 차보다도 훨씬 싼 마이가 나고, 네, 이런 마감재 부분이 다 깔끔하게 처리가 안 돼 있고, 어, 네, 여기 보시면은 A필러 쪽에 스피커가 있어요. 근데 이 스피커조차도 어, 굉장히 고무 재질이나 마감재가 잘 안 돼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서도 싼 티가 너무 난다, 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죽도 어, 완전 겉에만 그냥 플라스틱 위에 겉에만 가죽으로 씌어 있는 느낌이고, 어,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우선 이쪽 계기판 쪽 보시면은 어, 시인성은 그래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약간 현대 디지털 방식이 아닌 어, 아날로그적인 느낌이 더 강하지만 어, 시인성은 그래도 좋은 편이고요. 어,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어, ambient light가 이쪽 부분이랑 네, 다 있더라고요. 저는 없는 줄 알았는데 어, 타보니까 ambient가 있는데도 어, 정말 밝기가 좀 미약해요. 밝기가 미약해서 이게 ambient인가 ambient가 맞나 싶을 정도로 네, 밝기가 미약해서 이쁘진 않습니다, 확실히. 그리고 공조, 공조기나 이제 라디오를 트실 때 음, 그래도 쫀득쫀득한 느낌은 있어요. 이 네, 이게 살짝 튕겨져 나온다고 할까요? 네, 이런 쫀득쫀득함은 있고요. 공조기도 그래도 어, 굉장히 편리한 곳에 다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고 닫을 때도 네, 문 잠금 장치도 이쪽에 편한 곳에 있고, 그 다음에 어, 비상 깜빡이도 네, 편한 곳에 있어서 네, 이쪽에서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어봉도 보시면은 예, 이게 비엠더블유는 다 똑같지만 어, 그래도 굉장히 이뻐요. 이쪽은 이쁜데 사이드 브레이크가 네, 이 방식이죠. 굉장히 여기서 싼티가 납니다. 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안 들어있을 뿐더러 네, 이게 뭐 플라스틱은 그래도 이쪽은 어, 괜찮긴 해요. 솔직히 그렇게 뭐 싼티 난다 이건 아닌데, 전체적으로 차를 보면은 어, G 칠십에 비해서도 살짝 못 미치는 정도예요. 서비스 시기까지 어, 얼마나 남은지 어, 바로 화면에 뜨고요. 이게 시동을 껐다가 네, 서비스 기간까지 이게 비엠더블유의 장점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어, 이게 색깔이 어, 주황색으로 나온다는 거. 어, 보통 이 정도 급에 가면은 흰색을 넣었어도, 흰색 엘이디로 넣었어도 어, 되지 않나. 여기 부분에서도 어, 조금 싼티가 나요, 살짝. 네, 이런 부분이 아쉽고요. 이게 차량 가격이 오천만 원 중반이 넘는데 어, 이런 부분이 좀 아쉽네요. 제가 잠을 많이 못 자서 아, 몰골이 <laughs> 이런데 조금 예, 양해 부탁드리고요. 화난 거 아닙니다. 예, 이쪽 보시면은 어, 에스오에스 기능이 있어요. 사고가 났을 때 이거를 열고 누르기만 하면은 어, 비엠더블유 서비스 센터에서 연락이 바로 옵니다. 그래서 사고 경위를 파악해서 바로 어, 일일구를 불러주고 예, 차량을 출동시킬 수 있는 견인차나 네, 그런 것들이 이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핸들이 어, 되게 가벼운 편이에요. 그래서 고속주행 시에도 조금 휙, 휙휙 돌아가서 안전성은 조금 많이 떨어집니다. 어, 핸들이 이게 직결감은 조금 높은데 어, 안전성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고속주행 시에 조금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승차감은 어떤 느낌이냐면 스프링은 그래도 부드러운데, 서스펜션의 스프링은 부드러운데 댐퍼가 조금 확확 튕겨내는 느낌이 들어요. 그런 부분에서 승차감이 조금 불편하실 수는 있거든요. 요철을 넘을 때는 편한데 어, 약간의 잔진동이 있는 느낌이에요. 계속 댐퍼가 튕겨내주면서 잔진동이 있는 느낌이라서 그 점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BMW 사 시리즈가 어, 삼 시리즈보다 약 팔백만 원이 비싸요. 근데 삼 시리즈를 가느냐 아니면은 외관이 약간 이쁘고 날카로운 사 시리즈를 가느냐, 저 같으면은 삼 시리즈가 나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외관은 확실히 이쁘거든요. 삼 시리즈랑 팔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또 오 시리즈로 가면은 어, 약 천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뒷공간도 굉장히 넓어지고 마감재도 확실히 더 비싼 가죽을 쓴 느낌이 오 시리즈에선 나는데 어, 딱 너무 어중간한 느낌이에요. 이게 삼 시리즈보다 팔백만 원이 비싸고 차라리 그러면은 조금 돈을 더 주고 오 시리즈를 가지 않겠느냐, 네, 이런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물론 이 사 시리즈는 음, 이천십삼 년도에 처음 나와서 십삼 년도부터 한 오십만 대 이상이 팔렸다고 해요, 지금까지. 근데 그만큼 많이 팔린 명차임에도 불구하고 어, 한국에서는 음, 삼 시리즈랑 오 시리즈 이 사이에 기로에 놓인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이 살짝 아쉽고 삼 시리즈랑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는데 조금 비싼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물론 저희 팀장은 나쁘지는 않게 샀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고, 어, 태코 팀장은 왜 이 차를 선택했어?
제가 원래 이 차가 좀 현실 드림 카였어요.
현실 드림카.
예.
어, 그치.
그러니까 원래 누구나 드림 카가 있잖아요, 남자, 남자분들은.
태코 나이가 지금 스물아홉이지.
예, 스물아홉 살이에요.
그때 스물일곱에 샀었나?
그쵸, 스물일곱 살에 샀고, 이 차를 제가 처음 본 게 스물다섯 살인가 봤어요, 이 차를.
어, 어. 어, 스물다섯 살.
예, 그래서 이 차를 보고 이제 반했죠, 사실.
음,
그래서 그때 막 고민했던 게 막 아우디 에이 파이브 비슷한 라인업으로 해서 에이 파이브도 있었고 뭐 사 시리즈도 있었고 했는데, 저는 사실 이 그란쿠페 말고 이 투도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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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투도어 차량이 좀 드림 카였는데, 음, 근데 이 차가 좀 매물이 잘 좋게 나와서, 조건이 좋게 나와서,
음. 그치, 엄청 쌌잖아. 이게 할인도 많이 받고 이자율도 쌌고 <coughs> 거의 우리 회사에 들어오자마자 산 거지.
그래서 굉장히 많이 저는 좋게 갖고 왔죠. 그쵸, 바로 가져왔죠, 이 차를. 장단점은 확실히 있는 것 같은데 전 아직 혼자라서 그래서 불편함 없이 타고 있어요.
음, 음, 음,
굉장히 운전도 재밌고 이 차는.
음. 이 차가 어, 혼자 타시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제 가족분들이 계신다거나 어, 패밀리카로서는 조금 비현실적이죠, 사실. 뒷자리에도 어, 거의 못하고, 저희가 식사하러 갈 때, 회사에서 식사하러 갈 때 이 차에 다섯 명도 타거든요. 어, 타긴 하는데 정말 다 좁게 <laughs> 가요. 좁게 가고, 밥 먹으러 갈 때 많이 타잖아.
뒤에 탄 분들 막 멀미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멀미도 이게 심해요. 어, 이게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뒷자리에서 핸드폰을 하다 보면은 어, 뭐, 음, 이게 멀미가 와요, 확실히. 저는 그거 가지고 판단하거든요. 제가 뒷자리에 탔을 때는 어, 뒷자리에서 핸드폰을 보다 보면은 정말 멀미가 안 나는 차들이 있어요. 근데 이 차는 에스유브이가 아니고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살짝 멀미가 납니다. 테코 팀장이 운전을 험악하게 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정말 정말 정주행을 하거든요. 그리고 뭐 급출발 급, 급정거도 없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차는 멀미가 많이 나요, 확실히. 근데 이 차가 정말 이제 세컨 카로 보면은 와, 이거는 정말 재밌는 차예요. 사실 운전하는 재미가 너무 있고, 어, 제가 지칠공을 탔었는데도 그 차도 사실 정말 재미 하나를 위해 제가 구입을 한 차였거든요. 근데 이게 현실성이 너무 떨어져서 저는 케이 세븐으로 바꿨어요. 근데 그 차랑 마찬가지로 어, 지칠공도 저는 정말 재밌게 탔어요. 저는 이 점 영 터보였는데 이 차도 살짝 다른 매력이 있어요. 지칠공이 약간 더 서스펜션이 부드럽게 가져간다고 하면은 어, 이 차는 살짝 딱딱하다. 어, 그렇게 많이 딱딱하지도 않고 지칠공보다는 살짝 딱딱하다. 그래서 이게 또 하나의 재미의 요소로 다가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시트 포지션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트 포지션이 많이 낮게 깔려 있어서 어, 조금 더 약간 스포츠 같은, 스포츠카 같은 느낌을 준다. 네, 이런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이 차가 약간 시트가 조금 시트가 딱딱해서 어, 딱딱한 느낌을 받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서, 서스펜션의 세팅값보다는 제가 볼 때는 지칠공이 조금 더 승차감이 부드럽고 편안했던 이유가 어, 시트가 굉장히 푹신푹신하거든요. 지칠공이. 어, 이 시트는 조금 눌러도 많이 딱딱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서 약간 더 많이 딱딱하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데, 그 댐퍼가 요철을 넘을 때 튕겨주는 맛은 이게 더 있어요. 그래서 잔진동이 계속 와서 어, 좀 스트레스를 몸에 많이 주는 게 이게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지칠공보다는. 그리고 이 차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상으로 어, 계기판 상으로 오차가, 속도의 오차가 한 삼, 사 킬로미터밖에 안 납니다. 어, 이 점은 좀 좋은 것 같고요. 저는 지칠공은 오차 범위가 한 육, 칠 킬로미터 정도 났었어요. 그리고 제가 다른 차들도 어, 많이 주행을 해봤는데 특히 독일 삼 사가 오차 범위가 적은 느낌이 커요. 그리고 제로백을 한번 측정을 해볼 텐데 흔들리지 않게.
네, 백 킬로미터까지는 약 한 칠 초 정도, 칠 초 정도 나는 느낌이고, 지금 스포츠 모드를 놓고 핸들을 꺾고 있는데, 어, 여기 스포츠 모드를 넣으면은 핸들이 약간 딱딱해지고 하드해진다고는 하는데, 어, 그래도 좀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어, 핸들이 휙휙 돌아가서 안전성을 조금 떨어뜨리는 느낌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E급의 차종, 뭐 국산차로는 G 칠십이 있고 BMW 삼 시리즈, 뭐 C클래스, 볼보 에스 육십, 그리고 재규어 엑스이 모델, 어, 이 정도가 있다고 하면은, 어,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BMW 삼 시리즈로 가거나 아니면은 그냥 제가 탔던 차 G 칠십으로 다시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차 중에 하나였고, G 칠십도 어, 정말 재밌게, 뭐 어떻게 보면은 저는 oversteer까지 즐기면서 차량을 주행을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우선은 시승을 한번 해보고 어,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비엠더블유가 할인을 많이 들어간다고 하면은 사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할인율도 많이 줄어들고 BMW 자체가, 우선 저희 원더굿라이프를 구독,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어, 저한테도 굉장히 큰 힘이 되고요. <laughs> 자동차 할인 정보나 어, 제일 구매하시기 좋은 때 영상을 많이 올려드리니까, 업로드를 해드리니까 어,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정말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한테. 저희가 딜러사를 한 군데만 알아보는 게 아니고 수입차 같은 경우는 어, 딜러사를 있는 데를 다 물어봐요, 견적을. 그래서 뭐 지점장님들이나 아니면은 뭐 그 회사의 부장님들한테 가장 높은 딜러 할인율을 받아 놓고요. 그 다음에 스물두 개의 리스사 중에 이자율이 적은 곳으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립니다. 물론 수입차는 어, 일시불 할부, 렌트, 리스까지 다 가능하고, 국산차는 장기 렌트랑 리스만 가능합니다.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데 코너링에서 어, 롤은 확실히 없어요. 어, G 칠십과 마찬가지로 롤은 적은 편이고 피칭도 어, 많은 것 같진 않아요. 확실히 강성은 이 차가 좋은 것 같고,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고알피엠을 계속 끌고 갈 수가 없다는 거. 근데 이게 회전율이 저속에서는 어, 약간 어, 엘이티 엔진 같은 느낌이에요. 엘이티 엔진이 뭐냐면은 이제 어, 로우, 저속에서 토크를 많이 내는 그런 엔-, 엔진 방식이라서 이 차가 높은 회전율을 계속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한 가지 메리트가 있는 거는 어, 리스료가 저렴하다. 육십구만 원이면은 어, 수입차 중에는 그래도 저렴한 편이라서 그때 할인율도 많았고, 지금 G 칠십은 렌트료가 어, 장기 렌트로 하시는 게 조금 더 조건이 좋을 거예요. 어, 장기 렌트로 하시면은 이제 기본형 삼천팔백, 한 삼천구백, 삼천팔백, 구백 정도 하는데, 어, 그 중에 가장 저렴한 렌트사가 한 육십, 한 오만 원에서 칠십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근데 보험료나 자동차세까지 포함된 금액이라서 이 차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어, 첫 번째로 드라이빙을 좋아하시는 분들, 두 번째로 어, 메인 카가 있으신 분들, 세컨 카로는 정말 적합한 차인 것 같습니다. 물론 메인 카가 에스유브이가 있다면은 조금 더, 어, 이 차에 대한 메리트를 조금 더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은 할인이 많이 안 되지만 나중에 할인율이 올라가면은 괜찮을 듯 해요. 그래서 오늘 이 차를, 어, 멀리까지 달리면서 주행을 해봤는데요. 저는 그래도 만족은 스러웠는데 내장이 너무, 어, 싼 티가 난다. 이게 좀 아쉬웠어요. 더군다나 열선만 있고 통풍 시트가 없거든요. 어, 그게 더 아쉬웠고, 이 정도 가격에는 넣어줬으면 그래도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이런 부분이 살짝 아쉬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결론, 나 같으면은 G 칠십을 산다. 어, 이 차 안 사고 G 칠십 제일 기본형이랑 옵션이 거의 비슷합니다. 저는 G 칠십을 선택을 할 것 같고, 만약에 G 칠십 오천오백 정도까지 올라가면은 정말 옵션이 다 있거든요. 어, 없는 거 없이. 만약에 비엠더블유를 좋아하시면은, 어, 오 시리즈로 넘어갈 듯 싶습니다. 내장이 훨씬 고급스러워지고 실용성 자체에서도 훨씬 더 많고요. 그래서 오 시리즈로 선택하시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일 것 같아요, 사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어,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